안녕하세요, 양민입니다. 이번 막간의 이야기 주인공은 산의 노인 주완의 하산. 노인이요? 보기보다 나이가 많은가 보죠. 하긴 얼굴을 가면으로 가리고 있으니까 두 판이네요. 금방 끝나겠죠. 산의 노인. 유괴? 누가? 어린아이. 아니 설마 서번트들은 아니겠지? 흔적이 없나봐. 어쩌지? 아니 나라고 별 수가 있나? 아, 얘가 전문가구나. 하산 사바흐. 네 이름이야? 응? 벌써 와 있었어. 어, 그래? 유능한데. 가자 가자. 어, 병사 같은데? 도적들 중에서도 삼류. 해골 바가지 주세요. 근데 가면 다른 괜찮은 모양도 많았을 텐데 왜 하필 저거야? 갈까요?
祈りは済ませたか。いいだろう。
行くぞ。
任せておけ。
이게 권장 레벨이 이십짜리였죠? 센 녀석은 없을 거예요.
やらんぞ。
罠だ。
ああ、そう。
비켜.
はっ。ふん。
마지막이라고 해봤자 별거 없겠지. 역시. 아, 보고 쓰기도 아깝다.
ああ。
任せておけ。
行くぞ。
はっ。やらんぞ。煙突を探さなくては。
겨우 이거야? 중요한 애들이 안 보여.
어쩌려고? 어? 여기 있죠? 아, 그래도 먹여는 주나봐요. 소중한 포로라 그거지. 어? 암살자로? 이 안에 있는 병사라고 아까 그 병사들이랑 뭐 다를까? 비슷한 수준이겠죠?
一気呵成に畳みかける。
そうか。
行くぞ。
はっ。
計略だ。
うん。
そうか。
任せておけ。
死ぬなよ。はっ。
うん。
빠르게 가자.
はっ。
역시 버서커라서 데미지가 잘 들어가죠. 방어력이 약하니까. 그래도 마지막인데 뭐 하나 쓸까?
じゃあ、こういうのどうだ？じゃあ、こういうのどうだ？つまんない連中だな。他にやることないの？
プレゼントの時間だ。
よし。
任せておけ。サンタからの贈り物、聖夜に沈め。エクモルガー。煙突を探さなくては。
한 명은 못 잡았는데 아까 도망갔죠? 이 뒤 스토리가 있다는 건가? 뭐야, 포로? 비겁하잖아. 아무것도 안 보여. 어? 아, 처음부터 암살자는 재능이 있어야 되나? 하산은 어둠 속에 보이나 보죠. 괜찮아. 이제 괜찮아. 무서웠지. 일은 하산이 다 했는데.
마음은 따뜻해 보이는데. 하얀 얼굴 아저씨. 역시 아이들은 진심을 느꼈나봐요. 그래? 아이 뭐 말은 듣고 돈으로 <clears throat> 그러시다는데 하산? 하산? 어 그래? 스스로 일을 잘하고 있죠. 뒷이야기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. 나중에 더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.